태수미? 어, 걔 나랑 동기 맞지? 엉뚱한 소리. 아, 그거. <laughs> 아이고, 이씨. 자식 있다고? 참. 야, 그거 그냥 낭설이야. 나 대학 다닐 때 태수미가 갑자기 유학을 간다면서 휴학을 한 적이 있어. 아, 물론 걔야 뭐 대단한 집 애니까 언제 어딜 유학을 가든 이상한 일은 아니긴 했는데 그래도 이 상식적인 수순은 아니었거든. 뭐 학교를 졸업한 것도 아니고 사법시험에 또 합격한 것도 아닌데 덜컥 유학부터 간다는 게. 음. 뭐 그러다 보니까 뒷말이 나오다 나오다 그런 소문까지 만들어진 거지. 하여간 사람들 상상력하고는 뭐 애가 생겨? <laughs> 으이씨, 나 참. 가만히 있어보자. 내가 군대 가기 전 스물네 살 때였으니까 천구백구십육 년인가 그럴걸? 아이고야. 야, 천구백구십육 년이 이십육 년 전이야? 시간 참 빠르다. 야, 내가 그때 영숙이랑 잘만 됐어도 그때 태어난 애가 한 스물일곱 살쯤 된 거잖아. 어? 아.